자, 오늘 말씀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잘못은 잘못인걸. 점점점 돼 있죠? 느낌 살려서 한번 다시 해봅시다. 시작. 잘못은 잘못인걸. 잘못은 뭐다? 잘못이요. 내가 일부러 해도 잘못한 거죠? 근데 내가 실수로 잘못할 때도 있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잘못한 거다. 오늘 성경에서 내가 실수로 아니면 잘 모르는 중에 잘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야기하실지 또 우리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한번 보면은 좋을 것 같아요. 집중의 박수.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넘어가요. 왜 그럴까? 네, 한 장 더 넘겨주세요. 자, 눈을 가렸지만 이 사람이 직업이 뭘까? 손 들어주세요. 자, 손을 많이 들었는데 다 같이 한번 얘기해보자. 시작. 도둑. 도둑은 어떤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훔치는 거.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훔치는 거. 훔치는 게 뭐예요? 남의 거를 뭐라고? 와, 박수. 야, 박수. 자, 다 알고 있었죠? 남의 거를 허락받고 가지고 오면은 뭐예요? 빌리는 거. 괜찮지? 그런데 허락도 없이 몰래 강제로 훔쳐오거나 빼앗아 왔다. 그러면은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나빠요. 이거는 가족끼리도 해서도 안 돼요. 엄마 아빠 물건도 이렇게 쓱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어버이날 기념으로 엄마 아빠 거 쓱 안 된다. 여러분, 무슨 잘못이든지 간에 이렇게 죄를 지으면 안 돼요. 남의 것을 허락도 없이 가져오는 훔치는 도둑도 안 되고, 남을 미워하고 왕따시키는 것도 안 되고, 심지어 다른 사람, 다른 친구의 단점을 약점 잡아가지고 뒤에서 수근수근거리면서 욕하는 것도 우리 친구들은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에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죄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하나님을 닮아가는 사람들이에요. 누구를 닮아간다? 뭐야? 듣고 있어요? 다시 집중의 박수. 집중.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 맞나요?
목사님의 아들이 목사님을 닮았듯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닮아야 돼요. 근데 우리가 저절로 닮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믿음의 씨앗을 막 심어주신단 말이에요. 오늘 요절 선생님과 같이 찬양하고 요절 외웠던 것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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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마음속에 말씀을 심어주신단 말이에요. 그 말씀이 자라고 자라서 여러분들의 삶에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런 삶이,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닮아 가는 것. 여러분은 아직 어리지만 이제 한 살, 두 살 더 먹어가면서 4학년, 5학년, 6학년, 중등부, 고등부 되면서 여러분들은 점점 더 하나님을 닮아갈 거예요. 왜? 여러분들은 누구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니까요. 그런데 오늘 보는 이분의 모습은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과 가깝나요? 아니요. 목사님이 좋아하는 노란색 배경에 있지만 이거는 안 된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 중에서도 장래 희망이 요거인 친구 없죠? 우리는 항상 죄를 멀리 해야 되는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있어요. 왜? 누구의 자녀니까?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런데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지. 어린이날에 나도 어린이지만 나와 똑같이 어린이인 친구를 또 사랑해주고 축복해줘야지. 오늘처럼 어버이 주일, 이미 할머니 댁 갔다 와서 같이 놀고 축하해주고 뭐 했겠지만은 어버이 <laughs> 말이 안 나냐. 어버이날에 부모님께 감사하다고 표현하는 것, 평소에 말 잘 듣는 것, 순종하는 것 너무 중요한 가치예요. 우리 친구들 그걸 해야 돼. 세상 어떤 누구가 다 엄마 아빠 말씀에 싫어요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들은 예, 그럼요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을 닮아가야지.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꼭꼭 심어가지고 그대로 지키려고 해야지. 그런데 따라서 합시다. 우리는 자꾸 까먹어요. 우리는 마음이 약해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외웠지만 여러분 로마서 8장 30절 말씀 기억나나요? 아주 잘했어. 그런데 작년 거 요절 암송 기억나나요? 기억이 안 나. 목사님도요 어릴 때 몇 개 외운 거 기억나지? 그 뒤에 외운 게 왜 이렇게 기억이 잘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요절 선생님 덕분에 한 절 한 절 보고 있는데 그 말씀 우리가 저 까먹는 거예요. 하나님이 얘들아, 유년부 친구들아, 남자 여자 어린아이들아, 부모님께 순종해야 돼. 알고 있어. 알고 있죠? 그런데 엄마 아빠가 나를 서운하게 했어.
내가 그런 거 아닌데 자꾸 나한테 그랬대. 그러면 속에서 화가 나 안 나? 어? 열 나요 안 나요? 나죠? 엄마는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할 수 있죠. <laughs> 그래? 그렇게 나도 모르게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목사님이요, 고등학교 2학년, 몇 학년? 고등학교 2학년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목사님이 말썽을 부렸어요. 지금 생각해도 목사님이 잘못했어요. 그런데 엄마 아빠한테 이제 혼나고 있었어요. 특히 엄마한테 혼나고 있는데 목사님도 고2쯤 되니까 다 컸다는 생각을 착각을 한 거죠. 그래서 암만 생각해도 자꾸 막 뭐라 하시고 잔소리 하시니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엄마, 저한테 해주신 것도 없으면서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잘했다 잘못했다? 잘했다 잘못했다? 우리 남학생들 잘했다 잘못했다? 그거는 목사님 닮으면 안 돼. 목사님 근데 그 말을 하면서 이게 말도 안 되는 말인 줄 알았어요. 목사님의 어머니가 목사님 토했던 거 치워줬던 거 기억나요? 기억나요? 그때 엄마가 나를 엄청 사랑하는구나 하는 거 내가 아는데 고등학교 2학년이 돼가지고 내가 그 얘기를 하면서 그 말 뱉자마자 목사님이 무릎 꿇었어요. 엄마, 이거 헛나온 거예요. 진심이 아니에요. 근데 이미 말했다 안 했다? 했다. 그럼 잘못했어 안 했어요? 엄마 속상해요 안 속상해요? 속상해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일부러 지은 죄, 내가 죄인 줄 알고 내가 나쁜 짓 해야지, 이 도둑처럼 내가 저 은행을 털어야지 하면서 일부러 지은 죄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갑자기 목사님이 어머니가 얼마나 나를 사랑하는지 알면서도 그때 마음이 속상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맨날 외우고 암송하고 잘 알고 있는데 우리가 모르는 거 더 많잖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절대 하면 안 된다고 했던 그 일을 나도 모르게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것도 잘못이에요 아니에요? 잘못이죠. 우리가 헌법을, 우리나라 대한민국 헌법을 다 알지 못하지만 그거 어기면 어떻게 돼요? 벌금 내거나 혼나죠? 경찰서 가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법을 우리나라 헌법보다 더 위에 있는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법을 실수로 깜빡해서 아니면 진짜 몰라가지고 잘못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하냐? 네 이놈 하셨을까? 어디 잘못을 했냐? 이렇게 하셨을까요?
오늘 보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오늘 제사를 드리는 그 모습이 나오는데, 제사는요, 그 우리가 설날 추석에 하는 그런 제사가 아니라 옛날에는 단을 이렇게 이렇게 쌓아놓고 여기 위에 동물을 죽여가지고 하나님께 불을 태워서 드리는, 지금 우리가 예배를 이렇게 드리고 있지만 예전에는 그런 식으로 드렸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나오는데, 자, 단 위에 동물을 잡는다고 했죠? 자, 오늘 성경에 나온 동물을 한번 봅시다. 첫 번째 이 동물 누구일까? 양. 그리고 털이 좀 까매. 그 뭐야? 아니 양인데 또 여기서 좀 색깔이 까만 친구 비슷하게 닮은 친구 있잖아, 왜? 염소. 염소 그림은 다 무서운 그림밖에 없어가지고 목사님이 못 가져왔는데, 양이나 염소, 너희가 잘못했을 때 양이나 염소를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면 내가 용서해줄게. 두 번째, 근데 양은 비쌀까 안 비쌀까? 이 세 개 중에 비쌀까 안 비쌀까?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비둘기보단 비쌀 것 같아요. 그죠? 성경에 보니까 산에서 사는 비둘기나 집에서 키우는 비둘기나 비둘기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 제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요, 용서해 주세요. 비둘기로도 제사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양을 드릴 때, 비둘기 드릴 때 달라요, 같아요? 동물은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다고 하시는 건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치킨 먹을 돈도 없어. 비둘기가 아니고 우리 집에는 고기 이런 거 없어요. 동물 이런 거 없어요. 밥 한 그릇밖에 없는데요. 쌀 한 그릇밖에 없는데요. 곡식을 간 곡식 가루, 미숫가루처럼 곡식을 간 가루로 하나님께 주님, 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가지고 오면 하나님이 너 이거 미숫가루 같은 거 가져와가지고 안 돼! 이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 그래, 용서해 줄게, 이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보세요. 양이 중요하냐, 비둘기가 중요하냐, 곡식이 중요하냐. 중요해요 지금 이게? 중요해요? 아니요. 내가 양을 드릴 수 있으면 드리는 거고, 비둘기를 드릴 수 있으면 드리는 거고, 곡식을 드릴 수 있으면 곡식을 드리는 거지, 얘네들이 더 좋고 좋다고 해서 더 많이 용서해 주시고 안 좋다고 해서 적게 용서해 주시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요, 너무 중요한 거예요. 왜냐?
양이 100마리 사람은 100번 잘못할 수 있어요? 100번 회개하면 돼요? 나 양 100마리 있으니까 100번 잘못해가지고 내가 100번 내가 욕심 부려가지고 100번 죄짓고 100번 회개하면 되지 뭐. 근데 하나님이 비둘기는 안 된다 그러면 나는 정말 죄 안 지려고 했는데 오늘 말하는 건 실수로 내가 잘 모르는데 죄를 지은 거예요. 근데 나는 양이 없어. 비둘기밖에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만약에 비둘기는 안 돼, 양만 돼. 그러면은 양이 없는 사람은 회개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 용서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아무거나 상관없어. 뭐든지 갖고 와서 나한테 잘못했습니다라고 얘기만 하면 돼. 지금 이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목사님이 조금 어려운 단어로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따라서 합시다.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긍휼. 긍휼의 뜻을 아는 친구들이 별로 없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자, 긍휼 뜻이 뭡니까? 불쌍히 여겨 돌보아 줌. 다시, 긍휼의 뜻이 뭡니까? 불쌍히 여겨 돌보아 줌. 하나님이 보실 때요, 인간이 죄를 지은 것은 물론 하나님께도 안 좋은 거지만 인간에게 가장 안 좋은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의 사이가 멀어지면 가장 힘든 것은 인간이에요. 인간이 비록 하나님이 하라는 건 하기 싫어요 하면서 갔지만 인간이 괴롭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유, 아유, 그렇게 죄 짓고 가면 너만 힘들잖아. 얼른 돌아와. 내가 돌봐줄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인한테. 하나님 싫어요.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지 않고 내 멋대로 살아가지고 막 죄를 짓는데 하나님이 거기에 그 사람에게 일로 와. 내가 돌봐줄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이든 비둘기든 곡식이든 상관없이 그냥 와가지고 하나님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을 목사님이 예전에도 알려줬는데 따라합시다. 회개, 회개. 회개는 보는 표지판처럼 이게 뭐예요? 뿅. 이런 표시 도로가 다 있는데 무슨 표시라 그러지?
유턴, 돌아가라고. U자가 거꾸로 돼 있죠? 유턴, 돌아갈 수 있습니다. 회개는 하나님하고 반대 방향으로 가다가 돌아서 누구한테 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앞으로 가는 거예요. 다시 내가 하나님 따라가다가 나도 모르게 죄를 지었네? 그럼 어디로 가는 거야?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근데 회개하면 어디로? 유턴 해가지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로 다시 가는 거예요. 이거는요, 사람이 저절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뭘 잘못한지도 모르고 죄를 지었는데요. 나는 아직 어리고 잘 몰라서 하나님의 뜻을 잘 몰라가지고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가는데 보니까 전혀 반대 방향인걸요? 지난주에 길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목사님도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라고 이렇게 막 해도 어느 순간에 보면 멀리 가 있더라고요. 일부러 한 게 절대 아니었어요. 저는 이걸 보면서 긍휼, 하나님의 긍휼을 보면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목사님도 여러분만 할 때가 있었잖아요. 목사님은요, 여러분만 할 때 30살이 되고 싶었어요. 좀 더 커서 20살 때 30살이 되고 싶었어요. 왜 그럴까? 빨리 늙고 싶어서? 아니요. 빨리 멋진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30살이 되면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 신앙이 많이 자라가지고 죄도 안 짓고요, 착한 일만 하고요, 욕도 안 하고요, 친구들 사랑하고 도와주는 되게 멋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웬걸? 점점 점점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하나님하고 멀어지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보면은 목사님이 느껴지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찬양할 때, 여러분들 말씀 들을 때 줌으로도 얼마나 이렇게 잘 참여하는지 몰라요. 그리고 요절 암송하는 그 영상 볼 때 암송하라 한다고 딱 하고, 일어나서 사도신경 해야 되니까 딱 하고, 뭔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 잘하는 너무 아름다운 아이로 보여요. 그런데 여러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는 연약해서요, 죄를 많이 지을 때가 있어요. 더 잘 되고 싶지만, 더 하나님 닮아가고 싶지만 그러지 못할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목사님이 여기 있을 수 있냐? 근데 어떻게 우리 선생님들이 뒤에 다 이렇게 앉아 계실 수 있냐?
잘못할 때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돌보아 주셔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셨기 때문에 이 자리에 다 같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얼마나 큰 감사인지 몰라요. 여러분들 앞으로 살아갈 때 죄를 많이 지을 수 있어요. 나도 모르게 죄를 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하나님 반대편으로 막 나도 모르게 가요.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언제든지 누구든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면 다 들어주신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제사 여러 가지 동물과 곡식으로 드려도 다 받아주시는 것처럼 내가 어떠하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오면 하나님이 받아주신다. 뭐 때문에? 하나님의 긍휼 때문에. 긍휼 뜻이 뭐라고? 불쌍히 여겨서 돌보아 주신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돌봐주신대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돌봐주신다니까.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면서 무조건 하나님께로 가야 돼요. 내가 나도 모르게 반대로 가다가도 다시 열심히 와야 돼요. 무조건 그렇게 해야 돼요. 왜? 하나님께 가까이 있는 거, 정결하고 거룩하신 하나님께 가까이 있어서 나도 깨끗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 친구들에게 가장 귀한 복이에요. 그 어떤 무엇보다 요 상태로 있는 거, 예수님 옆에 손잡고 꼭 달라붙어 있는 요 모습이 제일 행복한 상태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돼요. 그래서 때때로 내 마음속에 예수님이 어디 가셨지? 나도 모르게 거짓말했어. 혼날까봐 무서워서 거짓말했어. 아, 동생이랑 진짜 싸우기 싫었는데 너무 화가 나서 어쩔 수 없었어. 나도 모르게 죄를 지을 때 순간순간 하나님과 멀어지는 느낌이 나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두 눈을 감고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셔서 이렇게 될 수 있도록 해주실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럼 우리 한번 기도해 봅시다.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신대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돌보아 주신대요. 우리 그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 봅시다. 주님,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저에게 이런 잘못이 있는데 나도 모르게 하나님을 떠난 것 같은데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은 내가 주님과 꼭 붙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눈을 감고 혹시라도 잘못한 것이 있다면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잘못한 것이 안 떠오른다면 하나님, 주님과 항상 함께하게 해주세요. 하나님.